아, 늑이 보고 싶다. 늑이는 탐험 잘 하고 있으려나? 탐험 떠난 지 10일이 지났는데 벌써부터 그립네. 어디로 갔을까? 아, 보고 싶은 늑이.
자, 아침 체조해볼까?
응? 잠깐만.
공기 맑고.
뭐지 방금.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이 목소리 늑이. 에?
다섯, 여섯, 옆구리 둘.
어, 뭐야? 어, 늑아!
뭐야?
어, 늑이 맞지?
램램아 반갑고.
야, 늑아, 너 탐험 떠난다며?
탐험?
어, 너 집 떠난 지 10일째잖아.
지금 탐험하고 있는데 이미?
아, 잠깐만. 탐험 중이라고? 탐험 어딜 탐험해?
지금 여기 앞에, 여기 이쪽에.
아, 잠깐만. 너 설마 너 지금 집 옆에서 탐험하고 있던 거야?
아, 탐험은
아니, 누가 탐험을 집 옆에서 해?
항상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새로워.
아, 뭐라는 거야? 아이, 잠깐. 아이, 아, 지금 뭐야? 이거 집 냅두고 왜 저런 데서 탐험 중이야? 아니,
자, 체조 옆구리 하나, 둘.
아, 잠깐만. 너 지금 돌아온 게 아니라 10일 동안, 뭐야, 여기 텐트까지 있네. 진짜 너.
이거 봐, 텐트 있잖아 여기. 셋, 넷.
야, 이런데 뭐가 볼 게 있다고 뭐 여길 탐험해. 이거 원래부터 있던 거잖아.
탐험은 항상 새롭다고.
그럼 너 10일 동안 여기서 진짜 잔 거야?
당연하지.
아니 도대체 뭐야 이거 뭐야?
자, 옆구리 하나, 둘, 셋, 넷.
어? 뭐야 이거? 어? 야, 너가! 일로 와봐, 일로 와.
아, 좀 체조 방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라니, 내가, 아니, 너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옆에 미리 설치해뒀지? 이런 거 안 낚여. 어?
아니, 내가 설치한 게 아니라 이거 너가, 에? 이거 너 여기서 10일 동안 잔 거 맞아?
아니 이거 뭐지?
아니, 너, 아니, 얘 뭐야? 탐험한다면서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아니, 모르면서 무슨 탐험을 한다고. 야, 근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이아인데, 다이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야, 이거 계단 아니야?
다이아 통로?
아, 근데 잠깐만, 다이아 계단, 근데 이거 우리 몸이 커서 들어갈 수가 없어. 이거 설마 들어가면은, 아니, 아니겠지? 막 엄청난 보물이 있다거나. 아이, 그래.
<gasps> 아니 갑자기
왜?
탐험, 모험심 불타오른다.
아, 근데 우리는, 아, 근데 여기는 어떻게 우리가 들어갈 수가 없어.
뜨거운.
이거 보니까 계단 모양으로 돼 있긴 한데 우리는 몸이 커서 들어갈 수가 없어. 이거 그냥 캐버려야겠다.
예전에
어? 어? 어.
주민들이 그랬지.
무슨 소리야?
집에 꽁꽁 숨어있으면 작아질 수 있다고.
무슨 헛소리야. 이거 나 캐러 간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왜 그래?
우린 작아질 수가 있어.
아니, 얘가 진짜 정신줄 났나? 아니, 어떻게 작아지는데?
자, 봐봐. 작아져라! 얍!
뭐해?
좀 작아졌니?
아, 당연히 키가 좀 작아졌지. 너가 이렇게 꾸부정 이렇게 구부리니까.
작아졌다고?
어.
<gasps> 이거야.
어?
이렇게 24 시간 있으면
아이, 뭐, 아이, 뭐라는 거야?
작아질 거야.
아이, 무슨 이런.
잠도 이렇게 자야지.
아이, 아, 됐어. 그냥 저거 캐는 게 나을 것 같아.
어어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여기. 이쪽 들어가 이쪽에.
아, 알았어. 그래. 아, 이렇게 있을게. 아, 이러고 있으면 돼.
어?
이러고 있으면 작아져? 진짜야?
아 이러고 있으면 돼. 이러고 있으면 돼.
알았어. 한번 있어보자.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우, 야, 발 저려. 어야. 이거. 저려서 이거. 아유. 아유, 이거 못 해먹겠다. 아이, 느가. 아이, 밤, 아이, 됐어. 나 발 저려서 못하겠어.
작아진다.
야, 그냥 저 곡괭이로 캐버리자.
어.
아이, 저거. 이거 캐버려야죠, 저거.
멈춰!
왜 그래?
아니 이거 봐봐. 어?
어?
여기 다이아지?
왜? 응.
통로가 있어.
어.
아니 통로가 있다고.
그래.
아니 통로가 있다고.
알아.
그럼 보물이 있어.
아이. 아이, 그 아까 나, 아이, 설마.
이 안쪽, 이 안쪽 여기.
나도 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그 안쪽에?
어.
진짜로?
그니까 조금만 더.
아니, 여기, 아니, 안 보여서 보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지금 다 왔어. 널 좀 눌러주면 돼.
아, 아니, 잠깐만. 야, 근데 이걸로 어떻게 작아? 얘가 안 작아지잖아.
어?
아, 나 근데 오늘은 피곤해서 더 이상 안 되겠어. 나 그냥 집에 가서 일단 좀 자고 올게.
피곤해? 아니.
어? 왜?
피곤하니까 바로 일로 와.
어?
여기.
뭐야? 아니, 뭐야? 아, 뭐해?
바로 한 칸 집.
에?
한 칸 집에서 자, 한 칸 집.
왜?
그래야 작아질 수 있거든.
야, 이런 작은 집에서 산다고 내가 작아지는 건 아니잖아.
혹시 몰라. 머리가 눌려서 작아질지.
아, 이거 서서 자야 되잖아, 이거.
그러면 good night.
아, 왜? 아, 넌 어디서 자, 그럼?
난 집에서 자야지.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게! 아, 진짜 이상한 애야. 아, 아이고, 숨이, <coughs> 아, 숨이 막혀. 아, 숨이, 아우, 오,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나 여기서 진짜 잠든 거야. 아, 누가! 아, 빨리, 아, 이거 빨리 열어줘.
좀 작아졌어?
아이. 아, 나 여기서 안 잘라 했는데, 어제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너 가자마자 잠들었어. 근데 나 좀 작아져.
이야, 잠깐만 키.
안 작아졌잖아.
침대 폭신하더라 야.
누가!
어휴, 어휴.
아, 이거 안 돼. 이거 그냥 캐버리자. 보물 같은 것도 없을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잠깐!
아, 왜?
거기 딱 있어.
어? 아니, 왜, 뭐해?
여기 있어.
여기 왜?
자, 1번 선수 바로 늑 선수 램램의 키를 작게 만들어라.
아니, 1번 선수? 아니, 뭐가 1번 선수라는 거야?
자, 간다! 하!
아!
8키!
야! 아, 뭐해?
어! 어!
뭐해?
이래도 안 작아졌다고?
아니, 지금 내 머리 밟은 거야? 아, 이런다고 머리가, 아니, 아, 이런다고 이거 몸이 작아지냐고.
몸을 짜부시켜서, 어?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아, 자꾸 헛소리 할래, 너?
잠깐만.
아, 그럼 너 여기 있어봐. 2번 선수 램램 간다.
2번 선수 램램?
너 1번 선수라며. 야, 여기서 내가 받는다.
오케이.
허이짜! 아유, 봐봐. 뭘 작아져.
어!
아, 작아지는 척 하지마. 고개 들어.
어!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걸로 안 돼.
잠깐.
어?
바로 여기야.
아니, 뭐해?
여기 나무 앞에. 바로 이 앞이야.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뭐 하는 건데?
자, 간다!
뭘?
1번 선수
1번 선수, 아니, 또 뭐야?
모루맨 등장!
모르면, 아니, 설마.
가자!
아, 예! 아, 뭐 하는 거야?
좀 작아졌니?
아니, 아, 그대로야! 아, 머리만 아파. 아, 잠깐만, 이거 머리에 혹 났어.
어?
아, 잠깐만, 야, 머리에 혹 나가지고 키 더 커졌는데?
아니야. 또 머리가 네모내졌어.
아, 머리는 원래 네모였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아닌가?
아, 이런 걸 어떻게 작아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작아져. 안 작아지나?
아, 이런 걸 어떻게 작아지냐고. 안 작아지지. 아, 저 그냥 캐버리자. 아, 곡괭이 가져와야지.
<gasps> 바로 그거야, 램램아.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
뭔 소리야?
어?
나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와, 이걸 몰랐네. 작아진다.
어?
우리 바로 우리 주변에 염염마을에 태초마을이 있거든?
어. 염려마을? 근데?
거기서 신기한 발명품들을 많이 판대.
신기한 발명품들?
거기에 작아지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아이, 그런 게 어떻게 봐. 아, 그런 게 어딨어.
자!
신기한. 아, 너 어디, 야, 너 어디가? 갑자기? 말하다 말고.
여기 있네.
어?
다이아몬드.
야, 그, 야, 우리, 야, 그 내가 캔 거잖아.
자, 그러면 다녀와 볼까?
어?
이 다이아몬드 캐고 그리고
아니, 야!
다녀올게.
아, 누가! 아, 쟤 진짜 왜 저래? 아, 저 다이아를 진짜 캐버리던가 해야지. 아, 아니, 뭐야, 이게. 아, 너게 언제 오는 거야? 아, 진짜.
다이아 다 가져갔어.
나나나나나 나 나나나 나는 작은 벌레.
뭐야? 누가? 뭐라는 거야? 뭐 다이아 빨리 빨리 저거 돌려내 빨리.
아니, 이미 사왔어.
어? 에? 아, 진짜 작아지는 그런 게 있다고?
너도 작아지는 벌레가 될 수 있어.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당연하지.
한번 봐봐.
바로 이 무당벌레.
무당벌레. 진짜 무당벌레처럼 생겼네. 아, 이걸로 작아질 수 있다고?
이 버튼. 이 버튼만 띵 누르면, 어?
버튼. 진짜야? 그럼 너 다이아는 어쨌어?
바로
다이아 빨리. 빨리 이따가 남은 거 저기다 넣어놔.
다이아? 남은 거는
빨리 가보자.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애초에 그냥 안에 보물이 있다고 치면은 곡괭이로 캐면은 보물이 같이 나오지 않을까?
아, 이래서 안 돼.
우리가 여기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어? 이 모험심이란 게 가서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그것이 바로 모험, 탐험, 보물.
아니, 그니까 곡괭이로 캐도. 아니, 난 탐험을 할 마음이 없는데.
자,
아, 뭐야 이거 나만 줘?
먼저 해봐.
아니, 먼저 해보라고? 아니 뭐야 탐험.
당연, 어?
아니 탐험 좋아하면 너가 먼저 해야지.
탐험도 무서움은.
아니 버튼 누르면 된다고? 버튼 눌러볼게. 뭐야!
오!
어?
그래!
야, 누가 너가 거인이 됐어?
그래, 잘 있어!
아, 누가! 아, 누가 뭐해? 빨리 와.
오, 가자!
아, 이번엔 내가 이거 먼저 작아졌으니까 이번엔 너가 먼저 들어가.
우와!
빨리 빨리.
이 친구 참, 어?
아, 빨리.
이 나쁜 친구네, 아주 그냥.
아, 빨리 빨리 들어가.
어? 어! 이거 뭐야?
계단.
물! 오!
나 간다.
나 수영 못해! 빨리 들어가봐, 뭐.
과연 보물이! 아, 뭐야 이거? 누가?
간다!
아니 뭐야 이거 다이아! 야!
와, 다이아가 있네? 대박! 야!
대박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아니! 아니 보물! 아, 보물 있다며!
보물이지, 다이아가. 야, 이거 큰 성과야, 이거 아주 그냥.
야, 이래. 야, 그럴 거면 그냥 다이아랑 똑같잖아 이거. 그냥 이거 캐면 다이아 하나 나오는 거잖아 이게.
아니, 우리의 땀이 들어간 노력. 이 바로 다이아.
노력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아니 그럼, 아이 됐어. 나 이거 다시 커질래. 빨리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빨리 줘.
그게 뭐야?
아, 장난하지 마. 우리 지금 작아졌잖아.
이거?
우리 원래대로 커져야지.
이거밖에 없는걸?
너 원래대로 커지는 건 안 샀어?
아이, 장난이지. 어?
아, 그치?
바로 커지는 방법.
커지는 방법.
이 천장까지 점프를 수백만 번 하면 커짐.
너 설마 이 작아지는 것만 사오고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 생각 못하고 안 사온 거니?
뭐?
아이 뭐해 이거! 아니!
뭐라고?
아 그럼 어떡해!
어떡하긴. 사러 가야지.
엄마. 아 그래. 아 그래. 그 연말 염려말이라 했지? 그래, 금방 가겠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안내.
잠깐만!
빨리.
가다가 무당벌레를 만나지 않을까?
아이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나.
와!
자 빨리 가자. 염려마을로. 금방 가. 그래 염려마을이니까 금방 가겠지.
염려마을.
이게 뭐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